안녕하세요. 게임 접는 유튜버 냠냐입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옵니다. 오늘 거의 하루 종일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날 아주 반가운 게임이 오픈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접는 유튜버 냠냐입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옵니다. 오늘 거의 하루 종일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날 아주 반가운 게임이 오픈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깔자마자 해볼 게임은 포켓몬 카페 믹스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어떤 게임이냐면 포켓몬을 위한 포켓몬 뭐라고? 아, 미안해. 피곤해서 말이 자꾸 씹혀. 포켓몬을 위한 카페를 운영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카페에 포켓몬들이 방문을 해요. 방문을 해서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이거 샌드위치를 만들어 달라고 하네요. 특히 포켓몬 바꿔야 했었는데 여러분 때문에 못했잖아요. <laughs> 잠깐 있어봐. 나 이런 거 집착할 거야. 이런 거 집착하는 사람이라서 잠깐 있어봐요. 그래, 그만둔다. 자, 다시 아무 일이 없던 것처럼. 네, 이 치라미라는 포켓몬이 이 샌드위치를 주문했습니다. 그러면은 특히 포켓몬이 이렇게 있어요. 얘로 써줄 거예요. 포켓몬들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좀 친해지면 얘들이 종업원으로 고용할 수가 있어요. 얘네랑 같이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리더로 결정. 이 블루라는 녀석도 먹을 걸로 꼬드겨가지고 이제 종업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은 게임을 시작해볼게요. 주문을 받았다. 이 주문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게임을 깨야 됩니다. 의외로 퍼즐 게임입니다. 어쨌든 이런 같은 얼굴들을 이어서 매 미션을 클리어해 나가야 되는 게임입니다. 게임이 잘 안 풀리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내려서 토마토를 다 밑으로 보내버릴 거예요. 그래서 내리고 내려가. 진짜 화나네. 내려가. 다시 몬스터들 모아서 이거 토마토를 밑으로 내려버릴 거예요. 파이리가 좀 많은 것 같아. 파이리 싹싹 모아가지고 토마토 내리고 이제 마시멜로만 나왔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이렇게 요 마시멜로 맞아 이거? 아, 휘핑크림이네요. 나 자꾸 이게 마시멜로처럼 생겨서. 아무튼 쟤는 아이템을 쓰면은 바로 모을 수 있어요. 치라미가 맛나게 먹어요. 이게 너무 귀여워. 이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절친 찬스가 발생했을 때는 보상이 3배가 됩니다. 3배로 친해질 수가 있어요. <laughs> 다 모아. 다 모아서 여기 터뜨려. 여기 터뜨려버려. 지금 요거 가야 되겠는데, 요거? 이렇게 꾹꾹 눌러서 다 터뜨려. 그리고 토게피가 많은 것 같으니까 토게피를 싹싹 모아서 깨줄게요. 여기. 이러면 움직여야 되겠지. 됐다. 요 마시멜로만 깨뜨리면 됩니다. 나 그냥 마시멜로 먹고 싶나 봐. 쟤를 자꾸 마시멜로라고 불러요. 휘핑크림입니다. 클리어했어요. 봐봐요. 보상이 3배가 됩니다. 별을 3개를 얻을 거예요. 별이 3개. 소포가 도착했다고? 어? 소포? 뭐야? 소포를 받았다. 아이템을 얻었다. 되게 귀여운 게 카페라는 설정이잖아요. 그래서 스테이지를 주문서라고 표현했어요. 주문. <laughs> 주문 20번째. 저도 이 게임 오늘 받은 거라서 사실 알아가는 중이에요. 여기 옆에 각설탕 같은 거 있거든요. 이거는 옆에서 비비적대면서 터뜨려야 됩니다. 잘 봐봐요. 이 각설탕을 깨려면 비비적대면서 터뜨려야 돼요. 자, 여기 가서 다시 비비적대면 돼요. 다시 해봅시다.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비비적대. 그렇지. 이번엔 파리를 모아서 여기 넣어버려. 그렇지. 그리고 너를 모아서 또 너를 넣어버려. 됐다. 뭔가 된 것 같은데? 토마토는 저 바구니에 넣어야 되니까 일단은 계속해서 해볼게요. 쭉쭉 가는 거 보이죠? 여기 가가지고 토마토 밀어. 아, 미는 게 안 됐습니다. 어쩔 수 없어. 다시 시도하겠어. 토마토 밀어 넣어. 밀어 넣어버려. 그렇지. 됐어요. 토마토 일단 다 깼고 여기 휘핑크림 깨주고 마지막 각설탕만 남았습니다. 저에게 남은 횟수도 3번밖에 남지 않았어요. 끝났어. 됐어.
클리어. 샌드위치 너무 귀엽다. 샌드위치 먹고 싶다. 아, 또 배고프네. 아, 포켓몬 거 뺏어 먹고 싶네, 진짜. 메뉴를 늘리기 위해서 새로운 설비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와, 이게 뭐야? <laughs> 너무 아무것도 아닌걸? 네. 아몬드를 넣은 게 있나봐요. 좋다. 우리 샌드위치는 좀 더 쳐다볼까? 맛있겠다. 나도 이런 샌드위치 먹고 싶다. 안에 든 것 뭐야? 상추랑 토마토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메가폰으로만 없앨 수 있다. 메가폰이라는 건 여기 왼쪽 하단에 보면 요겁니다. 이 메가폰이라는 녀석은 이렇게 막 얘네를 터뜨려서 게이지를 다 모아야만 하나를 얻을 수가 있는 그런 특별한 아이템이에요. 얘로도 안 터지나? 한번 우리 시험해봅시다. 아니, 터지는데? 아, 그냥 아이템만 쓰면 되네요. 좋아, 좋아. 알겠어. 그렇지, 알겠어. 그렇다면 나는 마음 놓고 점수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겠어요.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이겼습니다. 와, 이거 뭐야? 귀여워. 나도 이런 거 마시고 싶어. <laughs> 아니, 너무 귀엽네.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나중에 인테리어 같은 것도 바꿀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직 그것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색깔이라도 바꿀 수 있으면 그냥 재밌을 것 같아. 밤에 모기 때문에 잠을 아주 설치고 있습니다. 아니, 모기가 어디서 들어오는 건지 자꾸 들어와요. 자꾸 들어와서 어제도 자다가 갑자기 웽하는 소리에 새벽 3시에 깼어요. 새벽 3시에 깨서 잡겠다고 막 소리 지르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진짜 짜증나게. 터뜨려버려. 좋다. 그래서 두 마리는 잡았어요. 두 마리는 잡았는데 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나 손에도 물리고 발등을 물었더라고? <laughs> 발등을 물어놨어. 욕할 것 같은데 그 모기님이 여름인가 봐. 저 여름 너무 힘들다고 생각해. 모기의 계절. 다른 거 다 괜찮은데 난 심지어 더위도 괜찮은데 모기 때문에 힘듭니다. 우리 가족 중에 나만 물려요 자꾸. 달고 맛있나? <laughs> 피가 좀 달짝구리한가? 단 거 많이 먹었나?
다시 한번 힘을 내본다. 안 되네요. 계속하겠어. 3번 추가를 하겠어. 3번보다 더 추가도 될까? 한번 해볼게요. 일단 나는 여기, 이 아이템 나왔어. 됐어. 끝났어. 끝났습니다. 아무튼 오늘 깔자마자 해본 포켓몬 카페 믹스라는 게임은 이런 퍼즐 게임이었고요. 귀염귀염하니 괜찮습니다. 먹으면서 좋아해. 그래서 게임 접는 냠냐였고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끝!